여러분 반갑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다구치 실험계획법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구치 실험계획은 서술형으로도 출제가 좀 되고 있고요. 다음에 계산 문제로도 출제가 되어지고 있는데, 일반적으로 서술형으로 나타낼 때는 10점짜리도 25점짜리도 이렇게 나오고요. 그 다음에 그 계산 문제 유형에서는 굉장히 난이도 높게 25점짜리로 출제가 되어지고 있습니다. 다구치 실험계획은 다구치 이론에서 라인 내 품질과 라인 외 품질 관리 등에서 볼 수 있는 일련의 철학이자 수법 등으로 자칭된다, 지칭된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야는 단순하게 어떤 실험계획법이라고 하기보다도 어떤 굉장히 큰 덩어리의 하나의 접근 방법을 좀 달리한 그런 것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라인 내 품질 관리는 지금까지 하던 기존의 품질 관리입니다. 라인 내 품질 관리는요, 바로 골포스트 사고방식, 즉 하한 규격과 상한 규격이 있으면 여기에서 제품이 나오고 있으면 어떻게 나오든 간에 이 안쪽에만 나와 있으면 어떻습니까? 전부 다 좋은 제품이다, 양호품이다, 부적합품이다. 바깥으로 벗어나면 이런 개념이 되지 않습니까? 그 축구 골대예요. 골포스트 사고방식인데 지금 다구치에서 이야기하는 것은 라인 바깥 외자입니다. 라인 외 품질 관리가 됩니다. 라인 외 품질 관리는 어떤 목표값이 있습니다. 목표값. 이 목표값이 M이 있어요. 이 목표값을 기준으로 해서 제품이 하한과 상한이 있다 하더라도 이 목표값에서 벗어나기만 벗어나면 똑같은 적합품이지만은 이 목표값에서 많이 벗어나면 손실이 많이 존재하고 목표값에 가까우면 손실이 작아지는, 즉 손실함수를 고려하게 됩니다. 똑같은 적합품인데 어떻게 나왔느냐, 이렇게 나오는 것이냐 이렇게 나온 것이 분명히 다르지 않습니까? 그죠? 퀄리티 자체가. 이것을 바로 구분을 명확하게 시키려고 했던 것이 바로 라인 바깥 외자, 라인 외 품질 관리가 되고, 이 라인 외 품질 관리를 하기 위해서는 바로 3단계가 필요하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제일 먼저가 시스템 설계, 두 번째 파라메터 설계, 세 번째 허용차 설계라는 용어를 사용하고 있죠.
자, 다음 데이터에서 망대, 망소, 망목으로서 구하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데이터가 5개가 있어요. 그럼 5개의 데이터가 얼마가 되는가 하면 68270, 68, 6 8, 6 8, 2, 7, 0 이래 되죠. 데이터 이렇게 5개를 했는데 제일 먼저 망목 특성을 하겠습니다. 발알망자에 눈목자입니다. 데이터가 너무 커도 안 되고 너무 작아도 안 되는 망목 특성이에요. 이 망목 특성의 SNB는요, 기본적으로 이거는 외워줘야 됩니다. 10로그에 바로 분산분에 앞서서 평균의 제곱 이런 꼴로 되어 있었어요. 그러므로 실제 계산은 공학용 계산기에 이 데이터를 입력을 합니다. 5개를 입력하신 후에 계산기로 두들겨야죠. 어떻게? 10 곱하기 로그 괄호 열고 바로 여러분 데이터를 5개를 X축에 X에 입력했기 때문에 X바 누르시고 제곱 나누기 분산 누르면 답이 됩니다. 이렇게 하든지 또는 이 친구가 제곱을 앞으로 당겨요. 그럼 앞으로 당겨보면 어떻게 되죠? 20로그에 단축키 그대로 때리겠습니다. Y바 아닌가 X바죠. X바 나누기 SX 이렇게 해도 되겠죠. 그죠? 이게 바로 망목 특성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수식입니다. 다음 망소부터 나올까요? 망소. 데이터가 작으면 작을수록 망소 특성은 SNB는 마이너스 10로그에 마이너스 10입니다. 야는 플러스 10인데 괄호 열고 n분의 마이너스 10로그에 야는 작으면 작을수록 y 가까이 데이터입니다. 제곱입니다. 이렇게 망소 특성입니다. 왜 이렇게 가능하냐면 기본적으로 우리는 뭐였습니까? Y는 망목 특성의 Y는 뭔가 하면 K 곱하기 Y 마이너스 M의 제곱이에요. 그럼 야가요, 망대 특성, 망소 특성은요, 바로 발알망, 야가 기준치가 0이에요. 그럼 야가 없는 거하고 똑같은 그런 꼴이 되다 보니까 그냥 시그마 y 제곱입니다. 근데 이것을 계산기로 두들길 때는 어떻게 두들기냐? 이렇게 두들기면 되겠죠. 마이너스 10 곱하기 로그 갈로 열고 단축키로 무엇을 누르면 되느냐? sum이라는 코너에 가서 시그마 xi 제곱을 누르면 되겠지. 그리고 5를 누르면 답이 됩니다. 이렇게 하면 되겠고요. 다음에 마지막으로 망대 특성이 나옵니다. 참고로 망대 특성의 공식은 똑같이 마이너스 10 로그인데 이 친구 같은 1에 대해서요. n분의인데요. 시그마 야는 y제곱분의 1입니다. y제곱을 분의 1을 다 더해서 나누기 n 하면 됩니다. 근데 얘는 공학용 계산기 단축키로 구할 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친구 같은 경우는 계산기를 두들길 때는 그냥 하는 게 더 나을 것 같아요. 그대로 마이너스 10 로그 갈로 열고 다시 갈로 열고, 자, 38의 제곱분의 1이니까 어떻게 하면 1 나누기 38 제곱 더하기 1 나누기 36의 제곱, 이런 식으로 가면 되겠지. 1 나누기 40의 제곱 갈로 닫고 나누기 5개 5, 이렇게 두들기면 어떨까 싶습니다. 이렇게 두들기면 계산은 해낼 수 있는데요. 이것도 단축키를 누르려고 하면 입력을 해야 되고 하는 게, 입력을 아예 역수되는 걸 입력하는 게 훨씬 더 어렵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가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세 개의 값은 뭘수 좋다? SNB 자체는요. SNB 자체는 크면 클수록 좋다 라는 이야기를 하게 됩니다.